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10월 29일 목요일이고요. 시편을 애쓰다 46일차를 맞는 날입니다. 시편 79편과 80편을 쓰시는 날이죠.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것은 어제 시편 78편의 고비를 무사히 넘기셨다는 뜻이 됩니다. 어제 시편 78편 1절부터 72절까지 저도 해설을 빠르게 진행한다고 했는데도 다 끝나고 나니까 시간이 만만치 않게 걸렸더라고요. 여러분도 손이 아프셨을 거예요. 정말로 애쓰셨습니다. 이제 오늘은 어제보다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해설 영상 보시고 그리고 시편 쓰시면서 이 시간을 마음껏 즐기시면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시편 79편 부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를 보시면 아삽의 시라고 간단하게 되어 있죠. 78편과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침공으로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애통해하는 그런 시편이기 때문에 실제 아삽이 썼다기보다는 아삽의 자손들이 쓰고 정리한 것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이 시편은 지금도 금요일 오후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 서쪽의 그 통곡의 벽에서 계속해서 낭송이 되는 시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목을 정해보자면 갇힌 자의 탄식 기도라고 정해볼 수 있겠습니다. 단락을 나눠보자면 1절부터 4절까지 무너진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탄식하는 기도, 5절부터 13절은요, 원수에게 진노를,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소제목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부터 4절까지 첫 번째 단락에 한번 내용을 보시면 소제목은 무너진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탄식하는 기도의 내용인데요. 1절부터 3절까지 우선 제가 시편 기자의 심정으로 정말로 탄식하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림이 좀 그려지십니까?
바벨론이 침공해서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성전은 다 회파가 됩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학살을 당해요. 그런데 그 시체가 사방에 흩어졌는데 누구 하나 장례를 치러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짐승과 새들의 그 시체가 밥이 되어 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애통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4절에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시편 기자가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만 해도 너무나도 속이 상하고 안타까운데 더 마음이 안타까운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주변의 많은 이방 나라들이 비웃고 조롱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자부하고 자랑할 때는 언제고 어떻게 그렇게 보기 좋게 망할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도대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나 한 거냐? 세상의 비웃음거리가 되는 것 때문에 시편 기자의 마음이 더 찢어질 정도로 안타까운 마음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5절부터 13절, 원수에게 진노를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이 내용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원수에게는 진노를 내려주세요. 그런데 주의 백성에게는 구원을 내려주세요. 이게 계속 교차돼서 반복적으로 이 시편 내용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제목을 정해 보았습니다. 먼저 5절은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을 하나님의 진노라고 시편 기자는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진노를 거두어 달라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6절부터 이제 원수에게 진노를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이 내용이 교차돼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6절과 7절을 묶어가지고 원수에게 진노를, 6절 보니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하나님, 유다를 무너뜨린 저 이방 나라 바벨론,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 바벨론을 하나님 좀 벌해 주십시오라는 요청입니다. 왜 그런 요청을 하는가? 7절에 그들이 야곱을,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가 범죄해서 이렇게 나라가 망한 것, 하나님 그것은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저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것에 대해서는 저들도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8절과 9절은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8절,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영접하소서는 맞아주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불쌍하게 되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는 내용입니다. 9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네 단어를 한번 체크해 보면 좋겠습니다. 영접하소서, 맞아주소서라고 말씀을 드렸죠. 도우시며, 건지시며, 사하소서. 결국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라는 그런 요청의 기도죠. 왜 이렇게 기도를 하는가 라고 할 때에 시편 기자는 단순히 그 구원을 요청하는 그 기도가 고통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1차적인 목적을 뛰어넘어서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해서 구원해 달라는 겁니다. 이 말은 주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뒤에 나오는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라는 것은 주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전해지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건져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시 10절로 가면 원수에게 진노를. 10절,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비유하자면 여러분, 우리가 학창시절에 내가 잘못해서 혼나는 것까지는 좋은데 누군가 우리 부모님을 이렇게 거론하면서 부모님 욕까지 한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보이는 게 없죠. 막 속에서 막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시편 기자가 지금 유다가 망해서 겪는 고통보다 이방 민족에게 하나님이 무시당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당하는 게 그게 더 막 화가 나고, 그래서 하나님 저들을 좀 혼내주십시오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11절로 가면요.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11절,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갇힌 자라는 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을 뜻합니다. 죽이기로 정해진 자는요, 바벨론의 학대를 받는 백성들, 바벨론의 노역에 시달리는 사람들, 그리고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백성들, 그러한 백성들을 보호해달라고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시 12절에서는요. 원수에게 진노를. 12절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7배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베드로가 70번씩 7번 할 때에 그 7이라는 숫자가 정말 할 수 있는 만큼 완전한 숫자를 이 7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7배나 갚아달라는 것은 완전하게 철저하게 복수해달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다시 13절로 오면요. 주의 백성에게 구원을. 13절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올려드리면서 그렇게 오늘 시편 79편은 끝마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편 79편을 마치고 곧바로 80편으로 넘어가서 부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이전에 소산님에 맞춘 노래 시편 두 편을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45편과 69편. 그런데 소산님 에둣이라는 단어는 처음 나와요. 뜻을 풀어보자면 소산님과 에둣의 합성어인데요. 소산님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백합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둣은 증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합치면 증거의 백합화라는 곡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시편 80편의 역사적인 좀 배경을 살펴보자면 바로 우리가 앞에서 함께 공부했던 시편 79편은 바벨론에게 남유다가 무너진 그런 상황을 바라보면서 기록한 시편이라고 한다면 이제 시편 80편은 반대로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이 무너진 때를 배경으로 쓰여진 시편이 시편 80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 80편의 제목을 정해보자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기도라고 제목을 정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80편의 단락을 세 단락으로 나눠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은요. 1절부터 3절까지 이스라엘의 목자 되신 하나님 도와주소서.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4절부터 7절까지 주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단락은요. 8절부터 19절까지 포도원 농부 되신 하나님 도와주소서. 이렇게 세 덩어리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세 덩어리로 나눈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뭐냐면 후렴 찬양입니다. 한번 후렴을 체크해 볼까요? 3절, 7절, 19절. 각 단락이 끝나는 구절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락 1절부터 3절까지 이스라엘의 목자 되신 하나님 도와주소서라는 내용인데요. 1절부터 3절까지를 묶어서 기도한다 생각하고 제가 기도문처럼 여러분께 읽어드릴 겁니다. 앗수르의 압제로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상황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그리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1절부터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잘 보시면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이 동사를 중심으로 본다고 하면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구원을 얻게 하소서. 구원을 요청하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체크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요. 1절에서 하나님을 부르는데 두 가지 이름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요셉은요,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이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 이스라엘을 양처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이여 라고 그렇게 부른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이 목자를 잃어버린 양과 같은 현실이라는 거죠. 그러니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 백성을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목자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분명히 하나님을 부르는 건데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룹이 뭔가? 쉽게 말하면 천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천사 사이에 좌정하시는 이여. 그러면 천사 사이에 좌정하신다는 얘기가 도대체 또 무슨 뜻인가? 이 설명은 제가 사진 하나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사진인지 여러분 기억이 나십니까? 지난번에도 비슷한 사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언약궤 사진입니다. 법궤라고도 하고 언약궤라도 하죠. 그런데 이 법궤, 언약궤의 뚜껑을 한번 보세요. 뭐가 이렇게 조형물이 있죠? 그게 뭐냐면요, 금으로 된 두 천사가 마주 보면서 날개를 펴고 있는 그러한 모양입니다. 바로 이 두 천사의 날개 사이를 가리켜서 오늘 본문 1절에서 그룹 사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25장을 보면요, 이 그룹 사이를 일컬어서 속죄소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죄를 속하는 자리. 속죄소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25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그 속죄소 위에 두 그룹이 날개를 마주하고 있는 그 그룹 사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명령할 모든 일을 지시하시겠다라고 출애굽기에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이 그룹 사이는, 이 속죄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어떤 이야기를 하실 때 이 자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대제사장과 대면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실 때 이 속죄소에서 그 죄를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 그룹 사이에 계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갈 길을 지시하시는 그 하나님께 구원의 요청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서 4절부터 7절은요, 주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소서라는 소제목을 제가 붙여드렸죠. 두 번째 단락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 겁니다. 구원을 요청하는 주의 백성의 그 간절한 기도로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십시오. 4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여러분, 이 내용을 들으실 때 이 백성의 그 처절한 그 현실, 눈물, 아픔, 이게 여러분 마음속에 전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한 절 한 절 풀어서 설명드릴 것도 없고, 4절은 하나님 언제까지 진노를 풀지 않으실 겁니까? 5절은요, 우리가 눈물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6절은 다들 비웃고 있습니다. 그러니 7절에서 회복시켜 주세요. 얼굴에 광채를 비춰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거죠. 이제 세 번째 단락 8절부터 19절은요. 포도원 농부 되신 하나님 도와주소서. 1절부터 3절까지는 목자 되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다면 8절에서 19절은요. 포도원 농부 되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8절 보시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자, 여기서 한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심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고 가나안 족속을 내쫓았다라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9절부터 11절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농부 되신 하나님이 그 포도나무를 어떻게 기르셨는가? 9절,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가나안 땅에 잘 뿌리를 내리고 정착했다는 뜻입니다. 10절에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하나님의 백향목 같다는 것은 백향목하면 튼튼하고 번성했다라는 의미거든요. 11절은요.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이 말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토가 그만큼 확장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번성했는데 12, 13절에 와서 달라졌다는 거죠. 자, 어떻게 달라졌는가? 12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자, 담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아무나 포도원에 들어와 가지고 포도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다는 겁니다. 풀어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침략을 당하고 있다. 돌봄을 받지 못하고 침략을 당했다라는 의미입니다.
13절은요. 숲속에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여기서 멧돼지들, 들짐승들 모두 이방 나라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포도원 담이 무너지고 농부가 돌보지를 않으니까 이런 들짐승들이 다 쳐들어와 가지고 다 먹고 해치고 망가뜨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14절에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나님 돌이켜주세요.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이전처럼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백성을 돌봐달라고 하나님 앞에 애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15절 가면 주의 오른손, 오른손은 무조건 권능입니다. 주의 권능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런데 16절에 그것이, 그 줄기와 그 가지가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면책은 주의 책망을 뜻합니다. 주의 책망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17절에 주의 오른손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 힘있게 하신 인자는 이스라엘 백성을 뜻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주의 손을 얹어달라는 이야기는 보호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18절 가면 자, 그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새 힘을 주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단락의 마지막 후렴 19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얼굴빛을 비춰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세 차례나 이 후렴의 찬양을 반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오늘 시편 80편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편 79편과 시편 80편의 해설을 마치면서 저는 오늘 특별히 시편 80편에 하나님을 목자와 포도원 농부로 비유하는 그 내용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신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양인 거고요. 하나님이 포도원 농부가 되시면 이스라엘 백성은 포도나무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두 관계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목자와 농부 입장에서 양을 생각할 때, 포도나무를 생각할 때 양 한 마리 한 마리, 포도나무 한 그루 한 그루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 그리고 목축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귀하고 소중합니까? 자식처럼 애지중지하면서 그렇게 먹이고 입히고 돌보고 케어하는 게 그게 목자하고 농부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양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낸다? 누구 덕분이겠어요? 당연히 목자 덕분인 거죠. 양이 잘 먹고 잘 자고 아무튼 너무나도 평안하게 잘 지낸다? 이게 누구 때문입니까? 목자가 옆에서 쉴 만한 물가로 또 풀밭으로 또 짐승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이런 안전한 울타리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양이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죠. 포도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도나무가 열매가 풍성해요. 그 열매가 포도나무의 능력 때문에 생긴 겁니까? 그렇지 않죠. 농부가 하루에도 몇 번씩 그 포도나무를 돌보고 때로는 물 주고 거름 주고 잡초를 뽑아주고 지지대를 세워주고 가지를 쳐주고 농부가 애지중지하면서 시간을 들이고 에너지를 들이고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돌본 결과 포도나무가 그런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고 농부가 되셔서 먹이고 입히고 그들의 인생을 다 책임져 돌봐주시는 정말 전적인 보호자가 계시다는 것, 얼마나 든든한 일입니까? 그런데 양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먹고 살고 잘 지내는 게 이게 자기의 능력인 줄 착각했다는 거죠. 포도나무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만큼 포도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고 맺히고 풍성한 이 이유가 자기들이 열심히 살아서 그런 줄 착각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래서 제멋대로 살아온 결과 그들의 인생이 무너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편 79편과 80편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이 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의 전철을 밟지 말아야 되겠다. 목자 되신 하나님 끝까지 따라가야 합니다. 농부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거기서 푸른 풀밭 만날 수 있습니다. 쉴만한 물가를 만날 수 있고 모든 짐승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는 오늘 이렇게 시편 해설 영상을 보고 또 들으시고 시편을 쓰시는 이 복된 하루가 목자 되신 하나님 덕분에 내가 오늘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농부 되신 하나님 덕분에 내 삶에 이런 열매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높여 찬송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목자 되신 하나님과 농부 되신 하나님을 마음으로 묵상하고 그렇게 친밀한 교제 나누시다가 내일 다시 말씀 앞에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 축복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